자, 3, 4번 봅시다. 수능 완성. <clears throat> 여기 조금 어렵죠. 내용 자체가. 여기 내용이 좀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맥킨지는 보고하는데, 자, 어려운 문장이에요. Between 둘 사이. 30%와 40% 사이에 typical 이란 단어 뭐죠? Typical 뭐지 이거? 전형적인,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와 비슷한 단어는 뭐냐면 요 단어 알죠?
Type.
Normal, normal 알죠, 그죠? 그 타입에서 형용사가 되는 거야. 타입이 뭐지? 유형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유형이 정해져 있는 그 전형적인 이런 뜻이 돼요. 요거랑 비슷한 단어로 보시면 돼요. 전형적인, 대표적인, 일반적인. 자, 다시 맥켄지가 보고하는데 30%에서 40% 정도의 전형적인 회사에 요 단어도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근데 여러분 처음 봤죠? 따라해볼까? Revenue, revenue, 수입이라는 뜻이요.
Rev. Rev.
들어오는 돈. 자, 그 전형적인 회사의 3, 40% 수입이 generate 이라는 단어 뭐죠?
세대.
세대, generation 세대가 맞고 동사가 뭘까? generate 뭐뭇을 만들어내다, 생성하다라는 동사예요. 수동태이기 때문에 만들어지게 됐는데 누구에 의해? 고객들에 의해서. 어떠한 고객이냐면 바로 would be, 자, profit이라는 단어 알죠? profit. 요게 수익이라는 뜻이에요. 위에 revenue와 비슷한 단어. 근데 unprofit보다 수익이 돈이 되지 않는 이런 뜻이에요. 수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 고객들에 의해서 3, 40%의 수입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their은 바꿔주라고 그 고객들의, 요것도 어렵죠. 진정한 cost to serve는 뭐냐면 cost는 뜻이 뭐예요?
팔.
비용이란 뜻이고 비용. serve는 뭐지? 이거 기본 뜻이?
제공하다.
제공하다. 그렇지. 누구에게 도움이 되다 혹은 접대하다 이렇게 돼요. 그 요건 뭐냐면 그 손님을 접대하는 데 드는 비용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뭐야? 그 손님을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접대하는 데 드는 진짜 비용 이렇게 돼요.
적용.
그 진짜 비용이 were apply라는 동사도 많이 나옵니다. apply 뜻이 뭐죠? 뭐뭇을 적용시키다는 뜻이에요. 진짜 그 손님에게 들어가는 비용이 적용되게 됐을 때 수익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러한 고객이 몇 프로더라? 3, 40%라고 보고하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학원으로 따지면 우리 학원에 여러 학생들이 있는데 그 중에 3, 40%를 이제 분석을 잘 해봤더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같이 이제 말 잘 듣고 별탈 없고 착한 이런 학생들은 그냥 가르치기만 하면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막 담배 피고 그리고 막 새벽에 나한테 막 카톡 보내서 "선생님, 저 학원 가기 싫어요." 막 이렇게 막 땡깡 부린 애들이 있어. 그러면 그때마다 내가 다 걔네들을 서브하기 위해서 나의 육체적인 노동에 비용이 들어가죠. 정신적으로 피폐해지지, 그지? 그 학원 입장에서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사실 좋지 않은 거라고. 근데 그런 별로 수익을 내주긴, 그 학원비 내긴 내지, 그지? 학원비 내긴 내지만 다른 식으로 비용을 발생시키는 퍼센티지가 몇 명이더라? 3, 40%더라 이런 얘기예요. 이해됐나요? 요걸 일단 이해해야 돼. 그럼 이 고객은 이 회사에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안
안 되죠. 이런 고객은 과감히 쳐내야 된다가 지문의 주제가 되는 것이거든. 처음에 여기가 해석이 어렵기 때문에 그걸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밑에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서 잡아보자. 자, 그에 따라서 중요합니다. 항상 to부정사가 있을 때 앞에 it은 가주어입니다. 해석 안 해요. 그러므로 중요합니다. 자, 봐봐. 중요하다가 나왔다고. 이 뭐야? 지문의 요지가 되겠지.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야. 이거 반드시 해라. 뭐가 중요해? conduct란 단어 모르죠? 이거는 수행하다, 실행하다라는 동사로 꽤 자주 쓰입니다. 자, 그에 따라 중요합니다. 실행하는 거. 정기적인 regular, 규칙적인, 정기적인 review는 뭐예요? review?
평가.
어, 오케이, 잘했어. view가 뭐지? view가?
보다.
보다죠. 보는 거죠. Re는 뭐라고?
다시
오케이, 이제 봤던 걸 다시 봐. 그래서 학습으로는 뭐다 이게? 복습이 되고. 지금처럼 뭔가 조직에서 뭐가 돼요?
검.
평가, 검토. 그렇지. 평가, 검토 이렇게 돼. 다시 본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자, 고객층, 고객의 기반을 다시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그에 따라서 중요합니다. 반드시 검토하라는 얘기라고. 목적은 뭐다? 여기 단어 따라해봐봐. identify.
네.
뭐뭇을 구별하다, 식별하다, 정체를 밝히다라는 뜻이에요. 바로 식별하기 위해서 potential 뜻이 뭐죠? 잠재적인. candidate이라는 단어 모르죠? 요거 후보란 뜻이죠. 후보자. 잠재적인 후보자를 식별해내기 위해서. 그 다음 단어 보자. 여기에서 dismiss라는 단어를 아셔요. dismiss. 일단 dis가 그렇지. 그거 중요해요. dis란 단어가 들어갔는데 뜻이 뭐다? 나쁜 뜻이에요. 뭐다? 아, 나쁜, 그럼 여러분 이거 모르겠죠? 몰라도 돼. 나쁜 잠재적인 고객, 후보자들을 식별하기 위해서 해버리면 된단 말이야. 그죠? 뜻은 통하기 때문에. 진짜 뜻은 dismiss가 이게 뭐뭇을 포기하다는 뜻이에요. dismiss 포기가 돼요. 포기해도 되는 고객들을 정기적으로 식별하기 위해서 반드시 정기적인 검토를 수행을 해야 된다. 좀만 더 읽어볼게. 자, 만약에 this는 위에 있는 내용이죠? this는 뭐야? 정기적인 검토를 하는 걸 말하죠. 만약에 이런 검토가 is not done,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sales 판매와 마케팅과 서비스 resource 뜻이 뭐예요?
재료.
재료 혹은 자원, 서비스 자원들이 계속해서 최적이 아니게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이거 검토 안 하면 좋다 나쁘다? 나쁘다라고 단순화시키면 된단 말이야. 여기서 지문의 풀이는 끝나죠. 그 이유는 아까 우리 채연이한테 말했지만 보세요. 나이프로라고 나왔고 명사 콤마 명사는 뭐라고? 동격 설명이라고. 지금처럼 보세요. 자, 구체적인 이름이 명시가 되면 이건 뭐다? 바로 예시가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는 없지만 예시 표시가 돼요. 주제는 뭐다? 앞에서 나왔다라는 거 알 수가 있다.
그래서 답을 찍으면 되는데, 근데 보세요. 마지막 여기 however가 있지, 그지? However. 역접이 있네? 역접 뒤에 살짝 읽어봐. 그러나 sales revenue, 그 판매의 수익은 달성되었는데 어디에? 450 million이니까 4억 5천만 달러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예시, 지금 역접이 있긴 하나 이런 예시 속의 역접은 흐름을 바꾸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시 속의 역접에 해당, 뭐 읽어보니까 지금 요 회사에 대한 예시가 이어지는 거잖아. 예시 속의 역접은 흐름을 바꾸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답을 찍어도 무방해요. 실제로 읽어봐도 흐름은 바뀌지 않은 채로 예시 속에서만 오히려 강조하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답을 바로 찍어보면 위에서 한 얘기, 정기적으로 검토를 해야 된다. 나쁜 고객이 있는지 없는지, 이익 창출에 도움이 되지 않는 고객에 대한 정기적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거. important가 들어간 문제 그대로 번역된 나왔죠. 그래서 5번이 가장 적절하다. 다른 거 읽어볼까? 어떻게 어긋나는지. 신규 고객의 유치보다 기존 고객의 유지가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 없었죠. 그죠? 기존 고객을 중시 여겨라가 아니고 오히려 바꿔줘야지. 기존 고객이라 하더라도 검토를 해서 잘라낼 건 잘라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2번 보자. 고객의 취향을 알아야 된다? 아니고요. 고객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야 된다? 아니고요. 고객과의 친밀감 형성? 아니죠. 다 아니다. 그래서 5번이 가장 적절하다. 자, 그 다음 4번으로 가볼게요. 자, 4번. 자, 교사에 관해 필자가 주장하는 바가 무엇이냐? 교사가 가져야 될 덕목이, 의무가 무엇이냐? As far as 하고 주어 is concerned는 요거는 외워야 될 숙어 같은 표현이에요. 주어에 관한 한이라는 뜻이에요. 주어에 관한 한. 이 표현도 as far as 주어 is concerned가 세트야.
FRS 하고 뭐요?
근데 뒤에 정리해놨어, 단어. 외워갖고 오시면 돼. 자, different 맞아? different. 다른. differentiate 이거 뭐겠니? 동사입니다. 뭐뭇을? 뭐뭇을 다르게 만들다. 그래서 차별화하다라는 동사예요. 이게 동명사, 명사가 되기 때문에 차별화라는 명사가 되고. 자, 그 다음 보세요. readiness는 요거는 당연히 어디서 왔겠니, 이거? 여기서 왔죠? ready. 뭐다? 준비된이라는 단어예요. 여기에 지금처럼 ness가 붙으면 얘는 명사로 바뀝니다. 그래서 준비성, 준비도라는 뜻이 돼요. 자, 준비도에 있어서의, 준비도에 대한 차별화에 관한 한 이렇게 끊겨요. 준비도에 있어서 차별화에 관한 한. 저는 항상 들어왔는데 that 이하를 선생님들이 should가 들어갔네? 지문의 요지가 나올 수 있겠네. 그죠? 선생님들이 바로 가르쳐야 된다고 학급의 to the top 뭐다 이거? 그 교실의 가장 최고에게, 누구다? 가장 잘하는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한 가르침을 줘야 한다고 들어왔습니다가 should가 들어가서 요지 같은데 중요한 건 뒤에 뭐가 나와요? 역접이 나오네. 그지? ED가 더 중요하겠네. 그러나 그러면 요 역접 앞에까지는 지문의 요지가 뭐가 돼? 선생님은 가르칠 때 누구 중심이 돼야 된다?
잘하는 학생 중심이 돼야 된다. 그 학생을 위주로 차별화를 두어서 수업을 해야 된다. 최대한 어렵게 뭐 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고. 근데 그러나 자, 단어 선택과 페이스가 뭐예요? 페이스가 여기 속도라는, 속도를 내다, 뭐 속도를 맞추다라는 뜻이에요. 페이스 속도가 돼요. 속도와 expectation 뜻이 뭐죠? 뭐가 되죠? 기대, 예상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나 단어 선택과 수업의 속도와 어떠한 기대하는 바 이런 것들은 must가 들어갔죠. 지문의 요지일 수 있지, 그지? 반드시 fairly가 뭐예요, 이거?
공정.
자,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공정하게라는 뜻이 있고 또 다른 뜻으로 이게 상당히라는 뜻도 있어요. 상당히. 여기서 상당히로 가자. 자, 그러나 단어 선택과 속도와 어떤 기대, 예상 등은 상당히 아까 challenge가 뭐라고?
공정.
그지?
어려운.
난제, 하기 어려운 일, 동사로 쓰였네? 뭐다? 누구에게 어려움을 선사하다. 그래서 좀 있어 보이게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다 정도로 이제 간 거라고. 자, 상당히 어려움을 선사하는데 뒤에는 보세요. 누구에게가 없죠? 요 문장 바로 밑에 each student가 있지. 뒤에 나왔기 때문에 앞에 걸 생략한 거예요. 영어는 반복을 싫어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것도 생략이 돼요. 각각의 학생들에게 상당히 도전욕을, 어려움을 선사해야만 됩니다. But not, 하지만 not이 들어갔어. 그죠? must가 생략됐겠죠? 뭐는 아니야? 각각의 학생들에게 상당히 도전 욕구는 불러일으켜야 되지만 뭐 하면 안 된다? 각각의 학생에게 over가 들어가면 뭐예요? over는 항상 too much라는 뜻이에요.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건 좋지만 뭐 하면 안 된다?
무리한.
너무나, 그지? 무리하게 괜찮아. 너무나 무리하게 지나치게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면 안 된다 이런 얘기라고. 수업을 top class에다가 맞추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사가 가져야 될 자세는 무엇이냐를 좀 더 읽어보자고요. 자, 선생님들은 should가 들어가서 또 요지죠. 선생님들은 반드시 매치가 뭐예요? 매치가 매칭시키다, 뭐뭐와 일치시키다, 맞추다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또 뭐가 있지? 매치가 명사로 시합이라는 뜻, 시합이라는 뜻도 있고, 왜냐면 얘하고 얘하고 맞춰서 싸우게 만드는 거잖아. 시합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선생님들은 반드시 일치시켜야 되는데 맞춰야만 하는데 instruction 뜻이 뭐야? instruction 내가 지금 하는 거야. instruct가 뭐죠 이게? 지시하다, 교육하다라는 뜻이에요. instruction 교육이 돼요. 수업. 자, 선생님들은 반드시 맞춰야 되는데 교육과 assessment 많이 나옵니다. assess란 단어가 있어요. 뭐지 이거? 동사로? assess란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이제 access란 단어가 있어요. 스펠링 다르죠? 얘는 Assess 평가하다라는 동사고요. Access는 접근이라는 명사 혹은 동사도 되고 두 개 구분하시고 뭐 assessment는 뭘까? 당연히 ment 명사가 되죠. 평가란 명사가 돼요. 다시 선생님들은 반드시 매칭시켜야 되는데 일치시켜야 되는데 교육과 수업과 평가를 as possible 뭐예요? 가능한 한 closely 뭐지?
가까이.
자, 봐봐. 주의하셔야 돼. Close가 이게 둘 다 돼요. 가까운, 가까이 둘 다 돼요. Closely는 가깝게가 아닙니다.
거의.
밀접하게. 추상적 의미로 바뀌어요. 밀접하게. 아주 가까운 사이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가능한 한 밀접하게 잘 갖다 맞춰줘야 돼요. 누구에게? 학생들의 readiness 위해서 뭐라고? 학생들의 준비도와 준비 상태와 학생들의 뭐에 능력에 가능한 한 맞춰줘야만 됩니다가 지문의 요지가 된다고. 선생님으로서 가져야 될 자세가 뭐다? 각각의 학생에게 차별화 두어서 잘 맞춰줘야 된다가 지문의 요지가 되는 것이라고. 가장 비슷한 걸 찾으시면 되고. 자, 어려운 문장이 나와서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좀만 더. 아까 뭐라고 이거? 차별화하는 것은. 그 다음 보세요. Product라는 단어 여러분들이 참 이제 오역을 많이 해. Produce는 뭐죠? Produce?
괜찮아.
생산하다. Product 뭐냐면 produce로부터 나온 결과물을 전부 다 product라고 그래요. 그래서 기본적인 뜻이 결과물이라는 뜻으로 알고 계셔야 돼. 결과물. 조금 어렵게 간다면 이게 산물이란 뜻이에요. 산물이란 뜻. 그러니까 product 무조건 제품이라 하시면 안 돼요. 제품이란 뜻도 있지. 그건 정말 제품으로 쓰일 때 그러하고 일반적인 뜻은 결과물, 산물이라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보자. 그럼 봐봐. 이런 단어도 보게 돼요. By product. 이건 뭘까요? By product? 뭐지 이거? 결과물이지, 산물. By는 뭐뭐 옆에지. 뭘까 이건?
뭐의
뭐뭐의.
뭐뭐의
결과물.
옆에 나온 결과물. 뭘까 이게? 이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산물. 아닙니까? 부산물이란 표현 알아요? 부산물? 원래 나는 얘를 만들라 했어. 근데 얘 만들고 결과를 본 옆에 조그만 덩어리 같이 만들어졌어. 이게 뭐야?
여기.
그지? 이게 부산물이에요. By-product 그런 뜻이라고. 그러니까 product가 뭐하다 뜻이 이게? 결과물, 산물이라는 뜻이 있다고. 이것도 알아두세요. 무조건 제품이라 하면 안 돼. 자, 결과물들을 차별화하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묶여서 얘로 묶여요. 자, 뭐 한 뒤에 당신이 deliver 뜻이 뭐죠?
배달.
배달하다. 혹은 이것도 잘 봐. 무조건 배달하더라 하지 마. Deliver의 기본적인 뜻은 얘는 이거예요. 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기본적인 뜻이. 뭐라고? 전달하더라 하세요. 배달하다 말고. 당신이 전달한 뒤에 무엇을? 똑같은 instruction 아까 뭐라고? 똑같은 교육, 수업을 똑같은 교육을 누구에게? Whole이라는 단어 뭐죠?
Whole 전체 이런 a whole new world 뭐니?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겠죠. 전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체 학급에게 똑같은 수업을 당신이 전달한 뒤에, 같은 수업을 했어, 그지? 전달한 뒤에 결과물을 차별화하는 것은, 수업은 똑같이 했어. 근데 그 뒤에 조치를 서로 다르게 취한다 이런 얘기라고. 결과물을 차별화하는 것은 may be 일지도 모르는데 유일한 방법일지도 몰라요. 어떤 방법? Differentiate, 아까 뭐라고 이거? 차별화하는 유일한 방법일 겁니다. 뭐에 대해서? Readiness 뭐라고? 준비도에 있어서 몇몇 경우들의 말이죠. 수업은 똑같이 하고 그 뒤에 서로 다른 조치를 취해주면 제대로 된 차별화가 된다. 자, 선생님들을 should가 또 들어가죠. 반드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Reteaching의 뭐니 그럼 이건 다시 가르치도록. 컨셉 뭐예요? 굳이 해석하면 개념, 그지? 개념과 기술들을 학생들에게 다시 가르쳐줘야 돼. 어떤 학생이냐면 그저 단순히 get it이 얻다가 아니라 이해하다는 뜻이 있어요. 단순히 이해하지 못했던 학생들에게 말이죠. 뭘 통해서 whole 뭐라고 아까?
전체.
전체 학급의 수업이나 아니면 어떠한 연습, 실행을 통해서 다시 수업을 해줘야 됩니다. 차별화를 해줘야 돼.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서. They는 누굴까 이건?
그 차별화.
학생이야, 선생님이야?
선생님.
뒤에 뭔가를 추가할 수 있대. 누구겠니 이거?
선생님.
선생님이죠. 선생님들은 또 추가할 수도 있는데 요거는 여기 있네, 그죠? Scaffolding이라고 알 필요 없어. 뭐 하는 동안에 guided practice 뭐요? 뭔가 지도를 받은 연습 시간 동안에 아니면 개별적인 그 어떤 연습의 부분, 학급의 부분의 시간 동안에 이러한 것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선생님은 뭘 할 줄 알아야 된다? 학급에 대해 서로 차별화를 해서 준비도에 대한 차별화를 둬서 수업을 해야만 된다가 지문의 요지가 되겠죠. 그래서 5번 보시면 학생의 준비도와 능력에 맞게 지도 및 평가를 차별화해야 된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나머지가 왜 안 되나 볼까? 1번 학생의 학업 성취도 변화를 꼼꼼히 기록해야 된다는 얘기 있어 없어? 없죠. 차별화라는 단어가 안 들어가면 안 되죠. 2번 과목별 특성에 따라 지도와 평가, 과목별 특성이 아니라 바꿔볼까 그러면은 자, 요걸 뒤에 냅두고 요걸 바꿔보자. 과목별 특성이 아니라 뭐로 바꿔줘야 돼?
학생.
그렇지. 학생의 특성에 따라서 달리 해야 된다. 학생의 준비도에 따라서 달리 해야 된다. 바꾸면 유지가 되죠. 학생들에게 개별 연습보다 오히려 어떻게 해도 이건 요거랑 요거를 두 개를 어떻게 해줘요? 바꿔줘. 그렇지. 자, 4번 교실 수업과 평가는 중위권 학생 아니지. 어떻게 바꿔줘야 돼? 그렇지. 학생 전체와 그와 동시에 그 뒤에 학생에 따른 차별화에 맞게 진행돼야 된다. 그렇게 바꿔줘야 되죠.
자, 우리가 오늘 지문 5개 풀이를 다 해봤는데 앞으로 오늘은 첫날에 5개를 했고 지금 20분 남았거든. 앞으로는 지문의 풀이는 점점 늘려갈 거예요, 매번. 그래서 한 번 풀이할 때 그런 10개 가까이 할 수 있도록 7, 8개 정도 할 수 있도록 할 거고, 지금 뭐 할 거냐면 오늘 배웠던 지문 중에서 어려운 문장들 있죠? 요거 해석을 저랑 같이 해볼 거예요. 여기 해석을 같이 말로. 자, 다시 1번을 펴시고 1번을 펴시고 해석 같이 나가보자. 이거 해석을 써갖고 오세요. 강의 노트에 바로 써. 강의 노트에 직독직해로 쓰고 나한테 제출을 하세요.
형광펜이요?
일요일날 형광펜만. 지금 해볼 거야. the 플러스 비교급 어떻게 해석하라고?
더
the 뭐뭐 주어가 동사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다 이렇게 돼요. 아, 그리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내신 대비 끝나고서부터 그거는 12월 중순 되겠죠? 그 다음 주에 여러분 고3 되는 거야. 다음 주 수능 14일 날 끝나고 나면 15일부터 여러분이 고3이에요. 수영이 알겠니?
네.
11월 다음 주부터 여러분이 고3이야. 그래서 기말 그 고3 분들은 지금 고3 수업을 미리 들어본 사람 여기 없지? EBS 교재 진도 때문에 고3 지금 일주일에 2시간씩 하죠. 고3으로 가면 일주일에 3시간씩으로 바뀌어요. 시간이 늘어나요. 3시간, 3시간으로 일주일에 총 6시간 수업으로 늘어납니다. 그에 따라서 원비도 조금 오르고 그거 미리 알고 계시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돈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고3들한테 물어보면 알겠지만 EBS 진도를 다 나가려면 그렇게 해도 사실 부족해요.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기말 대비가 끝나고 난 시점부터 여러분 고3 반으로 정식 편성이 되면서 시간이 3시간, 3시간으로 늘어나게 돼요. 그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해석을 해보자. 앞에 보시고, 앞에 보세요. 거기 맞춰서 해볼까? the 플러스 비교급. 자, 시작. 더 많이 우리가 사용할수록.
많이 우리가 사용할
전체가 명사, 제가 다 묶죠. 묶은 거 먼저 수식이에요. 먼저 해석이에요. 이렇게 해주면, 그지?
우리 내 특정한
우리의 뇌의 특정한 부분들을 많이 사용할수록, 그 다음 더욱더 developed, 발전되고, 그리고 효율적이게 된다.
발전된다. 효율적
이거 먼저 그 뇌의 그러한 부분들이 된다라는 건 앞에서 했잖아.
부분들.
그죠? 자, 다시 빠르게 시작. 더 많이 우리가 사용할수록 우리 뇌의 특정한 부분들을 더 발전되고 효율적이 된다.
많이 우리가 사용할수록 우리의 뇌 특정한 부분을 발전되고
뇌의 그러한 부분들이. 잘했어. 자, 밑에 가보자. 요거는 강조 구문을 잘 봐. It is와 that이 나왔을 때 이걸 우리가 강조 구문이라 하고, 강조 구문의 해석은 어떻게 해요? 강조 구문의 해석? 어떻게 하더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자, 보세요. 요 사이에 들어가는 이만큼이 강조가 되고 바로 뭐뭐라고 해주시면 돼요. 바로 뭐뭐. 요게 지금 주어거든. 그럼 뭐니? 바로 뭐뭐가라고 해석을 잡아주시면 돼요. 바로 뭐뭐가.
바로라는 단어 집어넣어. 그러면 요 이 that은 해석을 하는 거야. 바로라고 하는 순간. 해보자. 자, 시작. 바로 그 지역이. 어떤 지역? 그 다음 단어 중요해요. 자, 요거 deal with라는 단어를 앞으로 계속 보게 돼요.
다루다.
그렇지. 뭐뭇을 다루다, 잘 처리하다, 잘 처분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Ing가 뭘까? 다루는 이렇게 돼요. 다루는 지역들. 무엇을? direction 뭐죠 이게?
방향,
방향, 그렇지. spatial 뭐예요? 어려운 단어 같지만 졸라 쉬운 단어. space가 뭐지?
공간,
공간. 이거의 형용사입니다. spatial. 뭐 형용사. 그럼 뭐니? 공간의란 단어입니다. 자, 다시 보자. 그러면 바로 어떻게 돼요? 바로 그 지역이 어떤 다루는 무엇을? 방향과 공간의 기억을 다루는 그러한 지역이 동사로 가자. Be likely to는 항상 뜻이 뭐라고? 뭔말? 그렇지. 가능성이 있다. 뭐 할 가능성이? Be more. 좀 더 상당. 자, 보세요.
상당, 향상된,
High, high도 봐봐. 아까 close가 뭐였지? close. 가까운, 가까이 둘 다 되죠. high도 똑같아요. 높은, 높게 둘 다 돼요. 뭐 highly는 다른 뜻이야. 뭐다 이거? 매우 상당히라는 추상적 개념으로 바뀌어요. 더욱더 상당히 발전될 가능성이 있다. 해보자. 다시 해서 처음부터 시작. 바로 그 지역이 다루는 무엇을? 방향과 공간적인 기억을 다루는 지역이 좀 더 상당히 발전될 가능성이 있다. 뇌면 쓰면 쓸수록 그 부분이 발달한다. 자, 2번으로 갑시다. 자, in turn부터 아까 했던 거예요. In turn. In turn 뜻이 뭐라고?
그에
그에 따라 그 결과 시작. 그에 따라 일반 대중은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서의 대중은 여기까지 압력을 가해야만 된다.
따라
누구한테?
과학자들에게 유지하도록
과학자들에게 유지하라고. them 바꿔줘 두고 일반 시민들이 정보를 받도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일반
그죠? 자꾸 정보를 요구하라 이런 얘기예요. As <coughs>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것이 작용하기 때문인데 중요한 통제력으로서 뭐에 대한 어떠한 비윤리적인 관행에 대한 통제력. 이 비윤리적인 관행이란 신뢰를 떨어뜨릴 수도 있는 것인데 그 전문 직종 과학자에게. 이해됐니? 그러니까 과학자에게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행위를 애초에 방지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다시 보자. 시작. 그에 따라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서의 일반 대중은 압력을 가해야만 된다. 과학자들에게 유지하도록 일반 대중이 정보를 받도록. 왜냐하면 이것이 작용하기 때문인데 중요한 통제력으로 어떠한 비윤리적인 관행에 대한 통제력으로 이 관행이란 신뢰를 떨어뜨릴 수도 있는 건데 그 전문 직종에게 이걸 방지해준다. 자, 그 다음 자, 3번으로 갑시다. 3번. 자, 해석해 볼게요. 자, 시작. 30%와 40%의 뭐라고 typical?
전형적인
전형적인 회사의 수입이, 그렇지, 수입이 동사 만들어진다. 고객들에 의해서. 이 고객은 바로 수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 고객. 만약에 그 고객의 진정한 관리 비용이 적용되게 된다면, 잘 따져보면 도움이 되지 않는 놈들이 많더라. 꼭 잘라내야 된다. 자, 그 다음 4번. 자, 여기 봅시다. 형광펜. Differentiating, 차별화. 요거는 결과물이란 단어부터 보셔야 돼요. 시작. 결과물을 차별화하는 것은 뭐 한 뒤에? 네가 deliver 뭐라고? 전달한 뒤에 똑같은 수업을 전체 학급에게 하고 주어랑 멀어지죠. 주어 한번 말하죠. 그렇게 차별화하는 것은 그 다음 유일한 방법일지도 모른다. 차별화할 수 있는 준비도에 있어서 몇몇 경우들에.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생각보다 잘 따라와서 좀 일찍 끝났네. 자, 그러면 지금 해석을 써봅시다. 지금 해석을. 어차피 과제.
그냥 일찍 보내주시면 안 돼요?
안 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저 문제 푸는데 쉬는 시간 주면 안 돼요?
안 돼. 지문을 더 풀이해도 되겠다, 앞으로, 그지? 근데 여러분 너무 과소평가했네.
그냥 일찍.